연애의 맛 김보미, 눈부신 미모 인증샷 눈길 그 남자의 반응은? 연애의 맛 김보미의 빛나는 미모가 공개됐다. 지난 이월 십칠일 김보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샵 주말 샵 데일리 샵 셀피 샵 보고 커플 샵 연애의 맛 샵 대구 샵 부산 샵 제주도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김보미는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이다. 특히 아름다운 그의 모습에 시선이 집중됐다. 이에 네티즌들은 응원합니다. 와 진짜 너무너무 이뻐요 등의 반응을 보였다. 김보미는 연애의 맛에 고주원의 소개팅녀로 출연했다. 이들은 연애의 맛 시즌 일에 이어 시즌 이에도 출연을 한다고 알려져 많은 이들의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중이다. 연애의 맛 시즌 이는 사랑을 잊고 지내던 대한민국 대표 싱글 스타들이 그들이 꼽은 이상형과 연애하며 사랑을 찾아가는 신개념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며 티비조선의 오월 구일에 방영될 예정이다.